요즘 텃밭 많이들 하시죠? 오늘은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텃밭에 자동으로 물을 줄 수 있는 급수장치 세 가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 뚜껑에 구멍을 뚫고 급수 조절 장치용 노즐을 꽂아주시면 아주 간편하죠? 두 번째는 급수장치를 페트병에 바로 꽂아서 사용이 가능해요. 노즐을 꽂으면 끝! 세 번째는 커피 마시고 난 컵에 구멍을 뚫고, 으, 난 이 구멍 뚫는 소리가 너무 싫어. 그래서 무음 처리. 화장솜을 두세 개 정도 넣고 거기에 작은 돌을 넣어두면 자동급수 장치가 돼요. 참고로 지금 보여드린 자동급수 장치는 인터넷에서 최저가 사백칠십 원, 배송비 삼천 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. 제품값보다 배송비가 비싸다는 단점이 있지만 한 번에 많이 사도 배송비는 한 번만 내니 이득이죠. 참고로 첫 번째 만든 급수장치도 여기 노즐을 사용한 거예요. 그럼 오늘은 상추를 따서 한번 먹어볼까요? 에헤이, 그걸 하나 똑바로 못해서. 상추, 쌈배추, 쑥갓, 깻잎, 케일, 고추까지. 와, 참 풍성하네요. 한번 먹어볼까요? 뭐야, 벌써 다 먹었어? 한번 먹어보란 소리도 안 하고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